두 번째 변화는 26절에서 27절에 나와 있는데, 이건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는 그런 삶을 사는 거예요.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는 그런 삶을 사는 이런 변화가 나타나야 된다. 가서 보니까 너희는 화를 내도 죄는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진노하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그래서 결론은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는 건데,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는 거에 대한 예가 화를 내는 거, 진노하는 거, 이걸 가지고 지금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화를 내는 거, 화를 안 내는 사람은 그 이상한 사람인 거예요, 여러분. 화를 안 낸다, 그거 이상한 사람이에요. 그건 사람이 아니에요, 사실은. 사람이라면 당연히 불의를 보고 잘못된 것을 보면 어떻게 해야 돼요? 화를 내야 돼요. 왜? 하나님의 형상대로 저희가 지어졌고, 하나님의 특징이 뭐예요? 하나님은 불의를 보시고, 그렇죠? 옳지 않은 걸 보시면 분노하시고 진노하시는 그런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저와 여러분이 지어졌기 때문에 옳지 않은 것, 불의, 이런 걸 보면 반드시 화를 내야 된다. 화를 내야 된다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분노하시는 그런 내용, 여러분 모세 오경에 가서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과 그 다음에 심지어 하나님의 사람 모세, 아론, 이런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이 분노하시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화내는 거, 분노하는 것 자체가 죄가 아니에요. 그 자체는 죄가 아닌데, 근데 하나님하고 사람은 차이가 있어요. 한 가지. 하나님은 화를 내시고 분노하시고 진노를 하셔도 100% 공의롭고 거룩하시기 때문에 결코 죄를 짓지 아니하세요. 모든 걸 다 아시는 분이 딱 판단하고 화를 내고 분노하고 진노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죄를 짓지 않습니다. 근데 반면에 우리 사람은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불의를 보고 화를 낼 수 있어요. 그런데 완전하지 않아요. 모든 걸 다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 화를 내는 걸 질질 끌다 보면 잘못하면 죄를 지을 수 있다. 지금 성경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따라서 사람이 하나님처럼 공의롭게 분노하는 것은 불가능한 거예요. 사람이 하나님처럼 거룩한 그런 분노를 내는 것은 불가능하다. 왜 그래요? 사람이 모든 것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사람은 전지전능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화를 내다가 오히려 일을 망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것처럼 뭐라고 지금 이야기합니까? 화를 내도 죄는 짓지 말고 해가 지도록 진노하지 말라. 성경이 지금 그렇게 우리에게 충고해 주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 영어로 가서 보면 화를 낸다라는 말은 anger란 그런 단어가 이제 사용이 됐고, 진노라고 하는 그런 말은 wrath라고 하는 그런 말이 사용이 됐는데, 이 진노 wrath라고 하는 그런 말은 주로 하나님이 엄청나게 분노를 해갖고 큰 심판과 멸망으로 누구를 파멸시키는 이러한 때에 wrath라고 하는 그런 말, 7년 환란기 이런 거 표현할 때 하나님의 anger라고 표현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wrath, 하나님의 진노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진노가 됐다고 하면 뭔가 심판과 함께 커다란 멸망이 임하는 이와 같은 상황이라는 걸 저와 여러분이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얘기하는 건 불의한 걸 보고 화가 타올랐어요. 그런데 이게 진노로 바뀌면은 그러면 큰 멸망을 가져온다는 거. 오히려 화를 내다가 큰 멸망을 가져올 수 있다. 그래서 지금 하나님께서 그 일이 생기기 전에, 날이 어둡기 전에 특별히 누구에게, 형제 자매들에게, 가정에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 동료 직장들에게, 직장인들에게 가능하면 화를 풀고 그리고 집에 가야 된다. 지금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화가 지나치면 그러면 본인도 컨트롤할 수 없어서 결국은 나나 상대방 다 모두를 멸망으로 이끄는 이와 같은 진노의 상태에 빠지면 그러면 모두에게 불행한 일이 생긴다. 잠언 15장 1절에 부드러운 대답은 진노를 돌이키지만 가혹한 말들은 분노를 일으키느니라. 그런 말씀이 괜히 기록이 된 게 아닙니다. 그래서 가정과 그 다음에 교회, 그 다음에 직장에서 이걸 한번 실천을 해봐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제 나이가 좀 들다 보니까 사람이 그래도 좀 듣는 귀가 좀 생기고, 특별히 이제 아내의 말에 이제 신경을 좀 안 쓸 수가 없어요. 안 쓰면 좀 힘들잖아요, 사는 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신경을 이제 많이 써야 되는데, 제 나이쯤 되면 아마 이해하실 거예요. 집에서 아내의 말을 잘 듣지 않으면 무슨 일이 생긴다. 자, 야고보서 1장 20절 가서 보니까 이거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사람의 진노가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느니라. 예전에 제가 이거 깨닫지 못하고 이렇게 이제 화가 폭발하고 이제 그랬는데, 말씀드린 대로 사람이 막 진노하잖아요. 그냥 막 이렇게 뭐 폭발해갖고 멸절시킬 것 같이 이렇게 진노를 하잖아요. 이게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는 거예요. 시작은 왜 저렇게 불의하지? 이렇게 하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거 하나님의 공의를 보니까 이거 아닌 것 같은데 그렇게 시작을 하는데, 이게 진노의 수준으로 넘어가서 자기 컨트롤이 안 되는 이 지경까지 가게 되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
지난 30년 동안 이 킹제임스 성경 진영에 너무나 많은 그런 일들이 이제 생기고, 저도 젊을 때 혈기가 이제 있고 그래서 이 진노가 발동이 되고 그런 일도 했는데 요새 없잖아요, 여러분. 제가 거의 없어요. 왜 그러냐? 여기 사람의 진노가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 사람의 진노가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 그래서 이 진노가 폭발해갖고 잘못되면 그럼 어떻게 되고 다음에 있는 것처럼 마귀에게 틈을 준다는 거예요. 가정에서도 마귀에게 틈을 주고, 교회 안에서도 마귀에게 틈을 주고, 국가의 지도자가 또 이렇게 잘못해서 이렇게 진노를 해서 폭발하면 그러면 그 나라에 사는 모든 사람들, 그 사람들을 해치는 이와 같은 마귀에게 틈을 주는 그와 같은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 자, 여기는 화내는 것만 가지고 하나 예를 들었습니다. 화내는 거, 이게 잘못해서 도를 지나치게 되면 그러면 진노에 이르고 이렇게 돼서 우리를 멸망으로 이끈다. 그런데 마귀에게 틈을 주는 게 사람마다 다 달라요. 자기 자신을 살펴보면 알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하면은 마귀에게 틈을 주는 거구나. 여기는 바울이, 아마 바울도 제가 봤을 때 화를 좀 많이 낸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쨌든 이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우리 마음에서 옳다고 판단하는데 사실이 아닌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내 생각에 이게 옳은 것 같은데 나중에 보니까 그게 사실이 아닌 경우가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레미야 17장 9절에 가서 보면 마음은 모든 것보다 거짓되고 극도로 사악하니 누가 그것을 알 수 있으리요, 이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내 판단으로는 이게 아니에요. 이게 분명히. 그래갖고 화를 내고 이게 지나쳐서 나중에 진노의 상태로 이렇게 이르게 될 가능성이 큰데, 이게 많은 경우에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 지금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화내는 거 하나만 가지고 지금 이야기를 했고, 각자가 어떻게 하는 것이 내가 마귀에게 틈을 주는 것인가, 각자에게 양심의 소리가 이제 있을 거예요. 생각해 보시고, 그리고 그거를 피하는 그러한 변화가 나타나야 된다. 그게 구원받은 사람에게 나타난 두 번째 변화다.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거.